용암개까지 리뷰를 했고, 중립 몬스터 코끼리 주술사, 원숭이 주술사, 원숭이 주술사가 추가됐는데 얘네들은 기존에 있던 만렙, 주방 만렙 허용보다 저항을 10을 더 깎습니다. 얘네들로 한번 대체를 해볼게요. 데이터그램 때려볼까요?
빙글빙글 돈다 돌아.
21,000, 21,300, 21,300 데미지.
아우, 진짜.
저항 들어간 상태에서 21,300, 21,300이었고, 아, 차이가 없다.
나의 공격을 받아라!
차이 없어. 차이 없어.
실수는 용납.
<coughs> 내가 머리 바꿔보니까 알겠네. 차이 없어요. 차이 없고요.
전투는 아름답지.
이펙트 차이 없고요.
빙글빙글 돈다 돌아.
전투는
우와, 딜 차이 겁나 많이 하네.
내가 혼쭐을 내주겠어.
21,300인데 17,400으로 줄었어. 데미지가.
실수는 용납.
우와, 체감 지리네. 그러면은 물론 이게 저항이란 게 몬스터마다 저항이 다 달라서 들어가는 추가 데미지가 다르긴 한데 데미지 22%가 상승했네. 122.4네. 그러니까 지금 이 몬스터 상대로는 주박 이거 데미지 10을 저항을 더 깎아서 데미지가 22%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 아, 지팡이 낄 수 있네요. 얘는 주술사라서 지팡이를 낄 수 있는데 뭐 이게 큰 의미가 있지는 않을 것 같고요. 지팡이를 낄 수 있지만 뭐 커다란 의미가 있겠습니까 저게?
이제 시작이다.
얘도 한번 스킬 써볼게요. 코끼리 주술사. 멍청하게 생긴 게 딱 제 타입이네요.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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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laughs> 아, 어. <laughs> 아, 딱 내 타입이야. 멍청하게 생긴 게. 아, 주술사는 뭔가 이렇게 멍청해 보이지 않은데, 응? 주술사는 별로 안 멍청해 보이는데 코끼리는 이렇게 멍청해 보이냐?
5번 부대. 5번 부대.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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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아. <laughs> 서커스 코끼리 같다고? 아, 그런 거 같네. 무기는 그 지팡이로 낄 수가 있는데 지팡이를 안 껴도 스킬 쓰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코끼리를 집어넣고 원한신 잡아달라고?
이제 시작이다.
나는 천장이 핀 연극이었지.
이제 시작이다.
근데 내가 지금 본캐가 2차 중남이 아니라서 그거를 감안을 하셔야 돼요. 가가르, 말렙 가가르가 있나?
있네.
이제 시작이다.
이 세팅으로 한번 원한신을 잡아달라고 하셨는데 바람진법 위에 광목, 대위덕, 맹회골라가 있고요. 본캐는 서총총만 쓸 거고 광목은 풀아마에다가 고천극, 풀외변, 태반쌍 이렇게.
실수는 용납하지 않습니다.
야차는 풀 4차, 풀 다문인데 어차피 풀 다문을 끼든 안 끼든 어차피 안 죽으니까 그냥 풀 다문으로 할게요.
실수는 용납하지 않습니다. 모든
라바타 올힘 특성에다가 10충격 6진동. 유저가 없어요, 사실상. 없기 때문에
빙글빙글 돈다 돌아.
큰 차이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
돌아온 목적이 뭐죠?
짐꾼으로 딱 좋은 힘센 남자가 있었죠.
시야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네, 이렇게 할게요.
もの.
정령 최상급 울바정 일석이조 사용했고요. 10지능에다가 방진 좀 넣을게요. 아니, 층진 좀 넣을게요.
6번 부대, 7번, 8번, 2번, 4번, 9번, 2번, 4번, 1번, 2번, 8번, 2번, 4번, 1번, 0번, 2번, 4번, 3번, 4번, 1번,
제가 필요한 것.
원투 차이 많이 나냐고요?
2번, 4번, 2번, 4번, 1번, 0번, 2번, 4번, 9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4번, 1번 부대, 0번 부대, 2번 부대, 4번, 1번, 0번 부대, 2번, 4번, 1번 부대, 0번 부대, 2번, 4번, 2번, 1번, 1번, 0번, 2번, 4번, 1번,
많이 나죠. 와, 내 더럽게 세다. 내 본섭이랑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체감 꽤 심한데?
6번 부대, 7번 부대, 8번 부대, 2번 부대, 4번, 1번 부대, 0번 부대, 2번 부대, 4번, 1번 부대, 0번 부대, 3번 부대, 5번, 2번, 4번, 0번 부대, 2번, 4번, 0번 부대, 2번, 4번 부대, 1번 부대, 0번 부대, 2번, 4번 부대, 5번 부대, 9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4번, 1번 부대, 0번, 3번, 2번, 4번, 1번 부대, 0번 부대, 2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0번 부대, 4번 부대, 2번, 4번,
시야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아, 애들 근데 지금 마나 살짝 좀 부족한 게 그게 좀 아쉽네.
1번, 3번, 2번, 4번, 1번 부대, 0번 부대, 2번, 4번, 0번 부대.
야야야, 존나 세다. 마나 리필 안 해도 그냥 잡네. 발석거리 여기다 빼고 발석거 대신 노부츠나 넣고, 노부츠나 넣고 본캐 조녀.
준비해야지.
조녀 아니면 아니, 그러니까 중남 아니면 중녀 해가지고 중녀 서총총 마나일 받거나 그냥 서총총 마나일 딱딱 눌러주면 끝이잖아. 아니면 중남으로 그냥 스킬 한번 딱 얹어주거나 아니면 마법지로 중남을 딜러로 쓰는 방법도 있고요. 내가 봤을 때는 허베는 더 좋았어. 원래 좋았는데, 원래도 존나 좋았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더 좋아졌네. 고수동굴3층 지역이 변경되었습니다. 고수동굴 2층 몬스터들의 생성 위치가 변경되었습니다. 180레벨 이하의 몬스터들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 180 이하만 들어갈 수 있다고?
이제 시작이다.
자, 여기서 환설을 하고 들어갈게요.
발길도
용병도 다 넣어야 된다고? 아, 그래? 아, 이거 먹고 테스트 해봅시다, 이것도.
아, 아예 못 들어가는구나. 본캐 레벨 상관없이. 나는 전투에서 얘네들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아예 안 들어가지네, 이게.
수 있지.
해왕을 누가 사냐고, 해왕을. 물론 각성석 조각이라는 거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아이템이긴 한데, 들어와줬어요. 고동굴 3층. 매일 방문하여 임무를 수행하시면 빠른 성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임무는 동굴 도마뱀 처치입니다. 오, 이거 경험치 얼마야 이거? 500만. 시용도 3000에다가 경험치 500만이네요. 동굴 도마뱀.
一看就知道吧。
체력이 4만인데? 엥? 뭐야?
당신을 위해서
주박 허용 없이 못 잡는데?
我儿子还，
아, 스킬이 근데 없나 본데? 아, 지진수 쓴다.
我儿子还不是因为
야, 근데 주박 허용이 없으니까 못 잡는다, 아예. 퀘스트 좀 깨볼게요. 동굴도마뱀, 예. 수행원에게로 이동이 없고요. 임무 완료. 뭐야, 안 되는데? 원거리에서도 임무 깰 수 있게 해주는 거 아니었냐? 아, 임무가 완료되었다고 알려주는 건가? 다음 임무는 동굴 두꺼비 처치입니다. 동굴 두꺼비 50마리. 시용도 3000, 경험치 500만. 똑같네요.
틈을 얻게 되었죠.
각각의 사신수가 잘하고 있는 것인지.
얘는 체력이 4만이네요. 동굴 두꺼비. 우와, 야, 꽤 세다.
통과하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할 것이야.
기린이 꽤 세네.
판수왕께서 명하신 대로 지켜야.
오! 경험치 얼마야? 3만이야? 3만이면 얼마죠? 오, 야, 경험치 괜찮은데? 기본적으로 딜이 약해서 어떻게 잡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다.
야지?
그러면 괜찮은 거긴 한데, 경험치. 이게 몹이 다 죽어서 그런데, 경험치는 괜찮네. 약간 초보자들을 위한 선문 사냥터? 그 정도라고 보면 되겠는데? 3만이면 3만보다 좋아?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3번, 2번,
동굴 두꺼비의 엽전 가만이라는 아이템이 나왔네요. 상자 아이템인 것 같아요.
这么帅。
동굴 두머니의 엽전 가마니.
모두 지켜야.
엽전이 이렇게 묶여있네요. 잘 만들었다. 경험치 500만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임무는 동굴 청사초롱 50마리 잡는 거고, 경험치가 1000만이야. 와, 괜찮은데? 100만, 1000만. 예, 경험치 1000만이고요. 이거는 경험치 1000만 책을 하나 더 주네. 오, 괜찮은데?
4번 부대, 2번 부대,
청사초롱 체력 52,000이고 경험치는 33,000? 33,000이네요. 경험치가 140만이니까 지금 5마리고 140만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꽉 차 있었다고 치면은 140만이 아니고 200, 280만, 300만 정도 들어왔겠네. 청사초롱 다 잡았으면.
2번 부대
우와, 호박술도 쓰고 뭐야, 잠깐만. 홀리 쉣. 잠깐만, 나 불사신부 있던가? 자, 동굴 청사초롱을 잡으면 경험치 두루마리는 누구에게나 사용이 가능합니다라고 이렇게 안내 멘트가 나오면서 오늘 1일 퀘스트가 종료가 되네요. 네.
이제 시작이다.
경험치 1000만 책, 1000만 책 이렇게 하나 받았고,
생사를 넘나들어
갈 길도 바쁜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먹으라는 거겠죠?
我的儿子，
10만원, 상제템 10만원,
길도 바쁜데.
刘永福是我的儿子。
황주왕께서 명하신 것 모두 지켜야.
두꺼비도 10만원, 상제템은 하나당 10만원이고, 각조 이런 거를 준다고 했는데 시간당 상제가 솔직히 대단할 것 같진 않고, 그냥 끽 해봤자 해왕의 신발이라던가 해왕의 요대라던가 이런 솔직히 말해서 필요 없거든요. 차라리 해왕의 신발 계정 귀속을 주는 것보다 거래 불가 기태셋을 드랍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거래 불가 기태셋 렙제가 180이거든. 그러니까 180 딱 찍어서 졸업해서 나가면은 180렙째 기태셋을 바로 딜러라던가 껴줄 수 있게, 차라리 그런 식으로 하는 게 훨씬 낫지 않아 싶었는데, 이렇게 뜬금없는 무슨 해왕의 신발 이딴 거를 주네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암상인 경매 리스트. 암상인 경매 리스트. 공명의 일복이 원래 뜨는구나. 10년복도 뜨네요. 이제 공명의 일복이 빠지고, 이제 신규 아이템으로 바뀐다. 10년복 이런 것도 빠지고. 간단하게 저 살펴봤고, 도전 모드, 연습 모드 한번 보러 갑시다. 아, 이렇게 있네. 연습하기가 따로 있네. 뭐야 이거. OT-00031006이 뭐냐고. 전투 되네? 아, 메시지가 제대로 안 나오는 거구나.
자라바꿈 올시즌님 추천 감사합니다.
조심해야지.
아, 도전 모드, 연습 모드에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하다.
我儿子还不是因 为长得像我，所以才会这么帅。
네. 이렇게 도전 모드는 보상을 얻을 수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연습하기. 혈투의 전장도, 혈투의 전장은 없네. 아, 이게 혈투의 전장은 전직과 관련이 없다 보니까 도전 모드 연습하기만 생겼고, 혈투의 전장은 연습하기가 지금 없는 모습. 그럼 도전 모드까지 사양타에서 도전 모드까지 모두 다 리뷰를 마쳤고요.